예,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사경회를 어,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또 말씀과 또 기도와 예배를 사모함으로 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정신승리라는 말을 좀 들어보셨을까요? 예, 요즘 젊은 친구들이 자주 쓰는 말인데요. 어, 어떠한 객관적으로는 이제 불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의 마음을 좀 합리화하거나 정신적인 해석으로 어, 위로를 얻는 그런 태도를 이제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제 현실에서는 지고 있는데 마음속으로는 아니야, 내가 지금 이긴 거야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정신 승리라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 본다면 이제 축구 경기라든지 어떤 스포츠 경기에서요, 실제적인 스코어는 이제 뭐 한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아, 그래도 우리가 볼 점유율은 높아, 경기면에서는 우리가 훨씬 훌륭해 하면서 이제 위안을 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실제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마 정신 승리를 하는 <laughs> 경우가 종종, 어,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는 중인데 혹시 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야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하면서 먹나요? 아주 유명한 진리의 말씀이 있죠. 맛있으면 영 칼로리. 예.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예. 여러분도 아마 경험 있으실 텐데, 어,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야고보서의 말씀이요, 바로 이러한 이제 정신 승리에 대한 이야기를 어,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신앙생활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이제 정신 승리를 우리에게 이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럼 먼저 오늘 이제 본문에 기록한 야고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누구일까요? 예. 아시는데 말씀 안 하시는 거죠? <laughs> 야고보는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요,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이제 예수님을 믿었던 건 아니었어요. 요한복음 이제 칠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삼십 년 가까이 한 집에서 함께 살았던 형이 갑자기, 뭐 형이든 여기 또 여성 성도님들 마시니, 많으시니까 또 오빠가 갑자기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실제적으로. 어, 오빠 왜 그래? 빨리 병원 가봐. 예, 그러지 않으시겠습니까? 야고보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란 형이 메시아라고 하니 처음에는 믿어지지 않았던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마가복음 또 삼 장의 내용을 보면요, 심지어 뭐 예수님의 가족들, 예수님의 친척들이 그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생각하고 붙잡으러 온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아마 그 중에 야고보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에 이 야고보는 완전히 변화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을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야고보에게 나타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 순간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야고보는요, 그의 인생이 완벽하게 백팔십 도 바뀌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여러분, 야고보는 어떤 인물이 되나요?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 나아가 그 초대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기둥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됩니다. 그런 야고보이기에 그가 쓴 이 서신, 그가 쓴 이 편지, 그리고 나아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더욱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야고보는요, 단순하게 그 예수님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직접 보여주며 그렇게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에 빗대어서 이야기한다면 그 야고보는 정신승리에서 행동승리로 변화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그 야고보가요, 이 편지를 쓸 당시에 초대교회는요, 중요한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가르쳤는데 이것을 일부 사람들은요, 잘못 이해한 거예요. 아, 그럼 이제 나는 이제 믿기만 하면 다 되는구나. 나의 행동, 나의 삶은 전혀 상관이 없는구나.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시 초대교회는 아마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주일 예배에는 열심히 나와서 예배드리고 할렐루야 아멘 외치는데, 그런데 막상 집에 돌아가면 가족들에게 짜증내고 직장에서는 거짓말하고 이웃과는 다투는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겉으로는 신앙인인 척하지만 실제적 삶 속에서는 전혀 변화가 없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혀 전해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아마도 초대교회 안에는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들, 그런 교회 상황을 보고 야고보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참 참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자신의 편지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요? 진짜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며 선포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그 본문을 좀 보면요, 그 야고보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몇 가지 우리에게 던지고 있어요. 던지고 이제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치 그 질문은 의사가 환자를 진단할 때 사용하는 그 메스처럼 정확하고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요, 다시 한번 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우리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말씀에서 야고보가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첫 번째 질문은요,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보면 유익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 단어를 좀 찾아보면 헬라어로 오펠로스라는 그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근데 그 사전에 찾아보면 그 의미가 실제적인 도움, 실제적인 이익이라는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무리 사람이 마음이 있고 믿음이 있어도 행동이 그것을 뒷받침하지 못한다면 결코 실제적인 도움도 실질적인 이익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이제 야고보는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제가 이제 아마 이 주 전이었을 거예요. 이 주 전에 또 설교할 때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계실 텐데, 그럼 이제 이 주 전이고 이 주가 지났잖아요. 최근 저희 유튜브 알고리즘에 자주 올라오는 이제 컨텐츠가 있어요. 이 주 전에는 뭐였었죠? 국토대장정, 국토종주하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점으로 가장 많이 올라오는 영상이 뭐냐면 이혼 숙려 캠프라는 방송 영상입니다. 아, 예. 웃으시는 분들은 다 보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미리 <laughs> 말씀드리지만 제가 결코 이혼을 생각하거나 저희 아내와 불화가 있어서 그것을 봤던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오해하시면 안 되세요. 사는, 저는요, 사실 이제 그런 방송이 있는지도 잘 몰랐었습니다. 근데 어, 그 이제 방송에서 상담해 주시는 이제 숭실사이버대학의 이호선 이제 교수님이란 분이 좀 궁금해서 유튜브에 검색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혼 숙려 캠프 영상이 막 이제 연달아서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우리 보신 분들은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썸네일이라고 하잖아요. 그 썸네일을 보는데 이건 터치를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laughs> 궁금하면서도 굉장히 자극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탁 누르게 되었죠. 근데 제가 그걸 이제 누르지 말았어야 하는데 어떤가요? 이걸 한번 보니까 웬만한 영화나 웬만한 드라마보다 훨씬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더라고요. 그 안에 뭐 모든 장르가 다 있습니다. 뭐 액션, 스릴, 서스펜스, 치정, 로맨스, 심지어 감동까지 있어요. 한번 보기 시작하면 끈, 어, 뭐 중간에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제 공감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시간에 그 방송을 어, 홍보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 방송에 나온 부부 중에 이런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인데 남편이 알코올 중독이에요. 이제 알코올 의존증이라고 하죠. 그런 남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을 보니까 그 부부의 집에 가면 그 남편의 지정석이 있는 거예요. 그 지정석에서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거기에 앉아서 하루 종일 술 마시고 게임하고 티비 보고 이거를 그냥 반복하는 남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뭐 경제 활동도 하지 않고 심지어 술에 취하면 아내를 어, 폭행하거나 폭언하는 것을 일삼는 어, 뭐 이런 표현을 쓰기는 좀 그렇지만 아주 좀 형편없는 그런 남편입니다. 그런데 그런 남편이 아내한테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뭘까요? 뭐, 무엇이었을까요? 남편이 아주 자주 하는 말, 아내한테 사랑해라는 말입니다. 사랑해. 영상을 보면요, 막 노래까지 불러가면서 이제 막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봐도 아, 분명 저 남편은 아내에게 마음이 있어요. 싫어, 아내를 싫어하는 건 아닌 거죠. 그런데 그게 아내한테 전혀 아무런 실질적인 도움이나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아까 십사 절 본문에 나와있던 그 오펠로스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남편이 실제적으로 그 마음으로 사랑을 한다고 할지라도 알코올 중독에 폭언에 폭력을 일삼는 그 남편은 아내에게 아무런 도움도 아무런 유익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엄연히 따지면 그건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요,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무런 행함과 아무런 행동 없이 아, 마음속으로는 나 하나님 믿어, 나 예수님 믿어, 이런 믿음은 실질적인 변화도 실제적인 도움도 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어서 야고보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사실 이 질문이요, 굉장히 충격적인 질문입니다. 야고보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과연 구원하는 믿음인가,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는 믿음인가, 믿음인가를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야고보는 결코 행위 구원, 공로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행위를 강조하고 있는 이 야고보와 믿음을 강조했던 바울이 서로 모순되는 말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어떤가요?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의를 강조하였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라고, 그걸, 그런 이제 복음의 본질을 바울은 선포한 것이죠.
아마 그 당시 사람들의 그 자신의 선행이나 어떤 율법 준수를 내세우면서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바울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구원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그 믿음을 강조하였던 것입니다. 반면 야고보는 어떤가요? 조금 다른 상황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안에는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삶 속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고 실제적인 사랑과 순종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그런 믿음을 죽은 믿음이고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드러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과 야고보는요, 서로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구원의 뿌리가 믿음에 있음을 말했고 야고보는 구원의 열매가 행함에 있음을 말하는 것이죠. 뿌리가 없는 나무는 존재할 수 없듯이 열매가 맺히지 않는 나무 또한 건강하지 않은 나무입니다. 믿음이 뿌리이고 행함은 열매인 거예요. 제가 예전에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다닐 때 교수님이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설명하시면서 불과 열의 관계와 비슷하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불이 있으면 반드시 무엇이 있을까요? 열이 나겠죠. 근데 만약 열이 나지 않는다면 그 불은 무엇이 되는 걸까요? 그건 진짜 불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진짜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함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이야기이지만 행함이 전혀 없다라는 것은요, 구원하는 믿음이 어, 죄송한 이야기지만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야고보는 이제 십오 절 십육 절에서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화면 보시면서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여러분, 이 야고보의 예시가 어떻게 보면 정말 생생하지 않으신가요? 추운 겨울에 얇은 옷을 입고 떨고 있는 사람에게 아, 그냥 너 덥게 좀 있어, 그렇게 말만 하는 거예요. 배고파서 굶주리는 사람에게 너 빨리 가서 좀 배부르게 있어, 그렇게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적으로는 아무것도 돕지 않는 것이 마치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행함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도 이런 일종의 믿음의 신앙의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교회에서는 뭐 사랑해야 한다, 용서해야 한다, 섬겨야 한다 그렇게 고백하지만 막상 집에 가시면 어떠신가요? 남편한테, 아내한테, 자녀들한테 화내고 짜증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로서 그런 설교 많이 하잖아요. 아우, 서로 사랑하며 섬깁시다, 이해합시다, 용서합시다, 축복합시다. 그런데 정작 가장 가까운 아내, 가장 가까운 자녀, 가장 가까운 부모님에게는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교회 안에서도요, 정신 승리가 정말 많이 일어나기가 쉽습니다. 예, 우리 교회는 정말 그런 분들이 안 계신데요. 예를 들어 우리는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려야 한다라고 막 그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교회 안에서 자기의 영광을 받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겸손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보고 그렇게 고백하고 선포하지만 교만하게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화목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서로 이야기하지만 성도들 간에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가 사랑이 넘쳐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새로 오는 분들에게 관심도 없고 교회 봉사와 섬김에는 참여하지 않고 다른 성도들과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그런 노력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정신 승리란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그러시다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렇게 되기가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그런 정신 승리를 하기가 너무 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쉬운 우리에게 야고보는 십칠 절에 굉장히 충격적이며 결정적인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 십칠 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말씀에 죽은 것이라는 표현이 참 중요할 텐데요. 이제 저도 찾아봤어요. 헬라어로 원어를 찾아보니까 네크라, 뭐 네크로스라는 단어를 번역한 거더라고요. 근데 그 단어의 의미는 생명력이 없다, 뭐 활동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요, 그냥 믿음이 아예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기는 하지만 죽어서, 그 믿음이 죽어서 아무런 생명력이 없고 영향력이 없는 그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박물관에 있는 그 박제된 동물처럼 겉모습은 화려하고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그런 죽은 믿음, 생명력이 없는 믿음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 생명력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을 해도 변화가 없어요. 이십 년 전이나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성격도 그대로, 모습도 그대로, 습관도 그대로, 가치관도 그대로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나무는요, 반드시 추수의 계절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생명력이 없는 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좋은 땅에 심어놓고 아무리 추수의 계절이 되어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생명력이 없는 죽은 믿음도 아무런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영향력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그런 걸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나도 저 사람이 믿는 예수를 좀 나도 믿어보고 싶다. 나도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를 같이 다녀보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들어요. 근데 반대로 죽은 믿음, 생명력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오히려 반대죠. 예수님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아, 저 사람이 믿는 예수는 난 절대 안 믿을 거야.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는 난 절대 안 다녀. 이런 말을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 예. 실제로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한 이제 남성 성도님을 이제 세례교육할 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어, 이제 한 중년의 남성 성도님이요, 세례를 신청하시고 이제 교육 오셔서 제가 여쭤봤어요. 어, 어떻게 세례 신청하시게 되셨냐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근데 그 질문에 남성 성도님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신앙도 없고 교회도 안 다녔는데, 그런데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과 이제 결혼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아내를 봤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이 남편이 자기한테 하는 것, 또 자녀들에게 하는 것, 심지어 시댁에게 하는 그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원하기도 하니까 그래, 아내가 다니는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 그래서 그런 마음을 먹고 예배에 오시기 이제 시작한 것이고, 매주 예배를 드리다 보니 또 성경의 말씀이 궁금해지고 또 말씀을 보다 보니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세례 신청을 어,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진짜 대단한 겁니다. 흔히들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할 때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아, 내가 저 이제 결혼할 남편, 결혼할 아내 전도할 거야. 아무 문제 없어. 걱정하지 마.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엄청 어렵습니다. 그것처럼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이제 여자 집사님은 그 어려운 걸요, 행동하는 믿음으로 해내신 거죠. 정신 승리가 아니라 진짜 행동 승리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 누구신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laughs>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그분을 실명을 밝힐 수는 없고요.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살짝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살짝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우리는 어떻게 그 죽은 믿음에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그 신앙의 정신 승리가 아니라 신앙의 행동 승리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 뻔한 대답인데요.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해야 돼요. 그냥 노력도 아니고요. 진짜 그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제가 아까 이, 이제 이수캠이라고 줄여서 말하더라고요. 그 이혼 숙려 캠프에 나왔던 한 부부를 말씀드렸었잖아요. 소개했었잖아요. 여러분, 그 남편은 결국 어떻게 되었을 것 같으세요? 이제 그 영상을 보면서 막상 자기가 어, 저런지도 몰랐던 거를 보, 알게 된 거죠. 내가 저런 모습이었구나. 내가 저렇게 형편없는 모습으로 살았구나를 보고 충격을 받아서요. 그 남편은 술도 끊고 일자리도 찾아 일도 하고 그렇게 뭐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실제적으로 아내에게 행동으로 표현하는 그렇게 사랑을 전하는 남편이 되었습니다. 제가 막 그거 관련된 후속 영상도 막 찾아봤어요. 그런데 당연히 그 과정이 쉽지 않았겠죠. 알코올 중독, 알코올 의존증이 있는 사람들이 술을 끊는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방송에서도 막 손을 덜덜덜 떨고 그 금주 현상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런데도 그 남편은 변화되려고 노력한 것이고 결국 그 남편은 새로워졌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 남편이 어떻게 그렇게 변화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런 마음을 먹고 그런 노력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혼 숙려 캠프라는 그 프로그램에 나와서입니까? 아니면 훌륭한 상담가분들, 아니면 치료하시는 분들의 그 도움을 받아서일까요? 당연히 그것도 맞죠. 그런데 그 이전에 남편에게는 누가 있었습니까? 아내가 있었던 거예요. 아내가. 그런 형편없는 자신의 모습을 끝까지 버텨주고 기다려준 아내가 그 남편에겐 있었던 겁니다.
제가요, 그 유튜브 영상을 터치한 이유가 있었어요. 누른 이유가 있었어요. 썸네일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교회로 출근 도장, 종교 활동에 푹 빠진 아내. 실제적으로 그렇게 썸네일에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사잖아요. 목사인지라 뭐 교회, 종교, 기독교 <laughs> 이런 것만 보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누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영상에 좀 관심 있게 본 겁니다. 그 아내분을 보니까요, 이런 분이더라고요. 모태신앙이었는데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부터는 오랫동안 이제 신앙생활을 안 한 거예요. 교회 안 다닌 거죠. 그리고 다소 좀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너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다시 주님을 찾게 되고 교회에 다니게 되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것은요, 그 아내가 남편을 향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 주었다라는 거예요. 형편없는 남편이지만 사랑하는 고백을 말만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눈물로 기다리며 버텨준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요, 다 형편없는 존재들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넘어지기 일쑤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지만 금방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세상을 사랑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는 게 우리의 솔직한 모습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다려 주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요. 우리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아무리 형편이 없어도 심지어 실패하고 쓰러져 있어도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가 다시 일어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세상의 사람들은요, 형편이 없으면 우리를 떠납니다. 도움이 안 되면 끊어내고요, 유익이 없으면 외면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 형편없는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잘 아시면서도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시죠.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저 그 신앙의 정신 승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기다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행함으로 반응해야 하는 것이죠. 말로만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가 아니라 실제로 주님을 사랑하는 삶, 실제로 주님을 예배하는 삶, 실제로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 그런 변화된 모습을 통해 우리는 살아있는 믿음을 드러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마치며 바라기는요, 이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신 승리는 자기 위안에 머물지만 행동 승리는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특별히 우리 이 자리에 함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그 기다리심에 응답하여 믿음을 우리의 실제적 삶으로, 우리의 실제적 행동으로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